저 안녕하세요. 혹시 아기 엄마 혹시 괜찮으시면 애기랑 같이 한번 사진 찍어드릴까요? 근데 이렇게 릴스로 올라가요.
아, 지금 제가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?
네. 네, 지금 찍히고 있어요. <laughs>
네.
그러면 저쪽에서 한번 찍어드릴까요? 네. 이름이 세연이에요? 저번에 여기서 한번 찍었는데 되게 잘 나오더라고요. 네, 여기 한번 앉아보시겠어요? 찍을게요. 둘, 셋. 둘, 셋.
We're so happy to say
오, 여기 서서 한 번만 찍어볼게요. 애기 안고 한 번만 마지막으로. 네. 둘, 셋. 좋아요. 좋아, 좋아. 이뻐. 애기한테 뽀뽀 한번 해볼까요? 애기 컷만 찍어볼까요? 아, 이쁘다. V 해볼까? V? V, V.
It's true.
아, 네.
<laughs> 이렇게 많이 찍으셨네요?
감사합니다. <laughs> 제가 골라서, 네.
네. 사진 찍어주신 거 잘 나왔나 보다. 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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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여기 멀리서 찍은 게 예쁜 것 같아요.
아,
Today's your day. We're so happy to say. We're so happy that you were born. Hooray, hooray, hooray. Love, love, love.
올해 꿈이 있으세요?
<laughs> 꿈은 애기 건강하게 잘 키우고.
안 아프고.
네, 맞아요, 맞아요.
아, 네. <laughs> 아, <laughs> 몇 살이야?
네. 몇 살이야?
2살?
두 살이에요.
Love, it's the best day.